한두 번 정도 씻어주시면 돼요.
숙주를 오이냉채에 넣었을 때 어떤 맛일지 조금.
아삭함이 두 배지 않을까요?
아삭함은 두 배인데 서로 내가 주인공이다 할 것 같긴 해요.
식감이.
그러니까.
오이가 내가 아삭함으로 주인.
아, 쟤도 안 밀리거든.
그러니까요.
흐르는 물에 씻어서 한번 데칠 거예요.
근데 숙주는 데쳐도 아삭함은 살아있죠.
그렇죠. 얼음물에 담가버리면은 아삭한 맛이 살아있어요.
야, 그러면 약간 오이냉채가 배가 조금 부르겠는데? 숙주가 들어가면은?
그렇죠. 형님, 저랑 역시 같은 생각이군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불러야 됩니다, 일단. 예.
뭐가 든든해야지.
예.
네.
소금 한 스푼. 그리고 설탕.
설탕.
설탕 한 스푼.
설탕이에요?
아까 당분 성분이 들어가야지만 숙주의 쓴맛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탕하고 소금을 넣은 거예요. 넣겠습니다.
얼마나 넣나요? 30초?
한 1분 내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숙주 아니고 콩나물 해도 어때요?
콩나물도 가능은 해요. 근데 이제 소스가 틀려져요. 근데 콩나물 나면 약간 겨자 소스나 이런 쪽으로 가야지 더 궁합적으로 잘 맞아요.
참 요리가 참 진짜 다양하다.
맞아요.
예?
자, 이렇게 건져서 물로 헹궈주시고 얼음.
얼음물에 바로.
그렇죠. 얼음물에 이제 아삭아삭하죠.
참 알토란 하면서 저런 거 요리하는 사람들 저 어떻게 다 이게 연구하고 개발하고 할까?
직업이니까요.
어?
아니 근데
형님 똑같아요. 씨름의 기술 개발하듯이 똑같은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안다리를 걸었는데 사람이 넘어갈까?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맞아요.
우리는 아무리 걸어도 안 넘어가거든요.
아니, 난 이쪽을 해봐서 이게 이해가 되는데 진짜 요리하는 사람도 저 얼음 하나 가지고 어떻게 아삭아삭한 걸 만들어내고 찾을까 하는 그 생각.
네.
제가 볼 때는 형님 요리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
예. 아, 나 형님 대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저도 보면은 네 분 MC 있잖아요.
네.
하는 거 보면 와, 어떻게 저리 잘할까?
선생님 붓글씨 써오는 게 더 웃겨.
제가 볼 때는 형님이 제일 잘하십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금방 한 1, 2분 정도 되면 차져요.
네.
이렇게 건져 놓으시면 돼요. 물기를 좀 빼기 위해서.
그렇죠.
다른 숙주 요리할 때도 저렇게 한번 데친 다음에.
그렇게 하면 아삭아삭한 맛은 살아나게 되죠.
그냥 저게 그냥 간장하고 약간 설탕 조금 넣고 고추 마늘 버무려갖고 그래 먹어도 맛있겠네.
숙주나물 무침.
그렇죠, 그렇죠.
야, 나도 이제 이거 가서 많이 배웠다.
그니까요. 이제 나물 요리 할 줄 알면 뭐 어느 정도 수준에 딱 된 거죠.
아우, 그럼요. 그리고 또 알게 모르게 이렇게 또 지식이 스며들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서 내공이 쌓이시는 거죠.
네.
네.
삶았으니까 이제 채소, 오이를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오이는 사실은 우리가 이 필러로 한 두세 번 해도 되고요. 없으시면 칼로 살짝 대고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오독오독오독한 거.
요거는 그냥 이렇게 살살 쳐주면 돼요. 그럼 요렇게만 나가요. 살살 쳐주면.
오. 오.
약간 오이를 간지럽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칼로. 간질간질.
오이를 지금은 우리가 쉽게 먹을 수 있지만 이게 오이가 과거에는 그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었다면서요?
아, 아니었습니다. 이 영국 왕실에서는 그 샌드위치를 해가지고 오이를 해가지고 먹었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는 거죠. 그 실제로 오이 자체가 95% 정도의 수분이 들어가 있고 비타민 A, 뭐 C 이런 것들이 풍부하고요. 그 오이 속에는 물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그 안에 미네랄이 들어가 있대요.
네.
그러니까 오이는 한 5, 6cm 정도로 잘라서 돌려깎기를 하셔야 돼요.
네.
씨는 안 쓸 거예요. 씨는 물러져가지고 안 써요.
갑자기 셰프님, 예, 성형외과 의사인 줄 알았습니다.
돌려까기.
예. 아, 그럼 지금 그 우측에 있는 씨는 버리는 거네요?
씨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하면 막 갈증이 나잖아요. 이렇게 먹으면 돼요.
그죠?
먹으셔도 돼요.
아,
결대로 세워서 한 0.2, 3 정도? 그 정도로 쓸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양장피 하시는 것 같다.
지금 셰프님께서 그러니까 숙주랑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숙주하고 같은 굵기의 채로 썰어서 전체적인 통일감을 주시려고 지금 그
음.
맞아요.
정도 두께로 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채 쓰는 거. 네.
아.
오이를 하고 아까 불고기 할 때 남았던 당근도 같이 써서 약간
네네.
근데 색깔 너무 예쁘다.
냉채다 보니까 섞으면은 또 비주얼적으로 이뻐요. 그래서 당근은 우리 생으로도 먹으니까 당근을 넣고
이쁘죠? 이쁩니다. 네. 네네. 아, 되게 궁금하네, 이 냉채.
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진 마늘.
네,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빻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네.
믹서에 갈아버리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본 적이 있거든요.
아, 이 마늘을 갈아서 쓸 때가 있고요. 좀 번거롭더라도 우리가 이게 마늘 냉채 소스는 다져서 써야지만 은은하게 향이 그 마늘의 특유의 향이 나오고 또 진물도 많이 안 나와요. 다져서 먹으면.
그리고 마늘을 부시는 거하고 또 이렇게
예.
그쵸.
써는 거하고도 맛이 다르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마늘이 요물이네요.
손맛이
예.
<laughs>
사실 여기에 이제 그 피시 소스 들어가고 땅콩 들어가고 고수 들어가면 쏨땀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네.
비슷해요.
아, 정말 좋아하는데.
이 마늘에 대한 팁을 또 <laughs> 내가 하나 이야기합니다.
네, 마늘.
<laughs> 마늘이 강정작용을 하고 상당히 그 스태미나식이잖아요.
네네. 아, 좋죠.
거기다 꿀을 넣어요, 꿀을. 예, 꿀마늘을 넣어가지고 하루에 하나씩 먹잖아요.
꿀을 마늘에. 네네.
반드시 분명히 활력도 생기고 몸이 차가우신 분들, 혈관이 가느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거죠. 실제로.
알리신을 품은 꿀인 거네요.
그죠? 네. 마늘 속에 있는 알리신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빠져나와가지고 꿀을 풍미롭게 하죠.
그러니까 그냥 꿀에 마늘만 넣으면 돼요?
그렇죠. 꿀에다가 꿀 있잖아요.
마늘에 꿀을 넣어야 돼요?
숙성은 얼마나 해야 돼요?
꿀에다 마늘 넣어야 돼요?
그거라.
마늘에 꿀을 넣어야 돼요?
숙성은 얼마나 해야 돼요?
꿀에다 마늘 넣어야 돼요?
그 마음대로 하세요. 와, 그거 다 전문가 너무 힘들게 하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예.
비율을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비율.
5대5, 5대5 하면 되지 않을까요?
마늘에다가
1대1?
아니, 중요한 건 뭐냐면 국산 마늘을 사용해야 돼요. 국산 마늘.
혹시 고향이 의성이세요?
아니, 저는 경주죠.
<laughs>
자, 다시 숙주오이냉채로 돌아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마늘을, 국산 마늘을 다진 거예요. 다 다져가지고 이제 그 마늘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을 저희가 깐 마늘 5개 정도를 다졌잖아요. 약간 큰 거를 넣으세요 다. 설탕 7스푼, 식초 7스푼.
예.
원래는 여기에 이제 소금이 좀 들어가야 되는데 소금 대신 까나리 액젓 2스푼 들어갔습니다.
네.
와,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쏨땀처럼.
아, 그 느낌
네.
예.
나겠다.
예, 지금 피시 젓갈 들어갔습니다. 지금 피시에.
너무 좋아하는데.
그리고 참기름 2스푼.
오호.
저기 이제 레몬 들어가거든요, 또.
근데 식초가 지금 7스푼이나 들어갔는데 레몬이 또 들어가요?
레몬은 사실은 식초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아요. 이 레몬의 향과 풍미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기
그렇지.
예.
위해서 그 레몬을 넣는 거지. 예, 그렇죠.
신맛보다는.
이렇게 해서 한번 적겠습니다.
이게 사실 마늘하고 레몬이 만나면 또 기가 막힌 향이 나거든요.
네.
그럼 이 양념장도 숙성시키면은 더 맛있어져요?
그렇죠. 저 지금 바로 드시는 것보다 사실은 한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 숙성한 다음에 냉장고에 놔두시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하루 정도 놔두면 또 더 깊은 맛이 나요, 사실은.
더 맛있.
이거 그럼 만능이에요, 이것도? 어디 딴 데도 활용할 수 있어요?
아, 이거요, 만능이에요. 이 소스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해산물.
아, 해산물 좋죠, 해산물. 아, 해산물 샐러드 할 때.
그렇죠. 해산물.
아,
그리고
아, 여기에 만약에 겨자만 넣으면은
오징어 같은 거 데쳐가지고.
아, 그래.
냉채도 가능해요?
그렇죠. 이 소스로 해산물 냉채. 그리고 우리 흔히 먹는 마늘 족발 냉채 들어보셨죠?
예.
네.
똑같아요.
아, 예.
그리고 소고기 오양장육 같은 데다가
오.
예.
예.
우리가 고수 같은 거 탁탁 쳐가지고
그렇죠.
아.
뿌려 먹어도 맛있어요.
야.
마늘 족발에 소스, 그 소스.
기가 막히네.
차게 먹는 음식들은 다양하게 쓸 수가 있어요.
이야, 근데 굉장히 간단하네요,
오.
예.
간단해요.
만들기가.
그 마늘은 우리 박사님 얘기했듯이 꼭 국산.
네.
돌리지 말아라.
네.
형님, 이게 좀 설탕이 좀 덜 녹으니까 1분만 좀 돌려주세요.
네, 소스가 집에.
뭘?
1분만 좀 돌려주세요.
형, 아까 형님 그거, 그 오이 드셔가지고.
네, 조금만 돌려주세요.
아니, 술하고 소고기는 안 주고.
제가 아까
아, 제가 이게 맛있게 해드릴게요. 자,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이게 그 오이 썰어놓은 거 하고 믹싱볼에다가 이거 당근, 우리가 당근 그냥도 먹으니까 당근.
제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색깔 이뻐.
형님, 다 된 것 같습니다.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월남쌈.
네.
이게 약간 모래 같은 느낌 안 나죠? 이렇게 돌릴 때.
전혀, 전혀, 전혀.
네, 그럼 다 녹은 겁니다.
명품 소스가 만들어지네요. 명품 소스.
숙주오이냉채 그냥 한 번에 다 묻히시면 안 되고요. 반 정도만 한번 묻혀주세요.
네.
그러니까 밑간을 좀 넣는다고 생각하시고.
네.
아, 맛있겠다.
예.
진짜 새콤새콤할 것 같아요.
아, 그 한우 좀 남은 거 좀 같이 넣어주시지 왜 안 넣었어요, 거기?
안 남았어요.
이거 넣어도 되고.
고기를 넣어도 되고 해파리를 넣어도 되고.
갑오징어나 뭐. 예, 해파리 좋고요.
네, 그렇죠. 해파리, 새우, 갑오징어, 뭐 쭈꾸미 제철에 다 넣으셔도 돼요.
예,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예술이다, 예술. 아.
네, 이렇게 해서 천상현 셰프님의 숙주오이냉채가 완성됐습니다.